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12월 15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 213장 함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찬송 213장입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잠언 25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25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주신 말씀 25장 1절에서 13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하늘을 숨긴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요 이는 속된 것은 왕의 마음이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그에서 숨길 자가 그리하면 자기 속에 신령한 줄 생각할 것이라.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숙교하지 말며 귀인 보고 묻지 말라.
이는 사람이 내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왕이 스스로 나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 이웃에게 거짓 있고 네가 어찌할 줄 알지 못할까 두려워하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죽는 자가 네게 떨어지며 또 네게 더한 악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워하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충성자의 찬양은 충성하는 귀에 금고리와 금은 은쟁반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도 금요일 하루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부터 살펴보는 잠언 25장에서 29장까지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수집하여 편찬한 솔로몬의 잠언 선집입니다. 1절을 보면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는 이 잠언을 편집한 사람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언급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열왕기하 18장 18절과 이사야 36장 22절 등을 통해 볼 때 셉나와 같은 서기관이나 요아와 같은 유능한 학자들을 잠언의 편집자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사실들을 고려해 보면 본장 25장에서부터 29장까지 수록된 잠언은 3천이 넘는 솔로몬의 잠언 가운데 뛰어난 것들을 선별하여 편집한 것임을 볼 수 있습니다. 2절의 전반부를 보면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이를 숨긴다는 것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신비하고 오묘한 하나님의 능력은 지적 한계성을 지닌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파악할 수 없는 신적 영역이며 초월적 영역이라는 의미입니다. 즉 인간의 지식으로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친히 주관하시고 다스리셔서 그의 뜻대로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실 뿐 아니라 당신의 영광을 친히 드러내신다는 것입니다. 4절을 보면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찌꺼기란 불순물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 불순물은 열을 가하여 녹이면 은과 분리되어 나오는데 이것들을 제거해야만 비로소 순도 높은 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제 아무리 많은 양의 은이 있다고 할지라도 불순물이 섞여 있으면 가치가 떨어지거나 전혀 쓸모가 없어집니다. 따라서 솔로몬은 은으로 쓸만한 그릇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불로 재련하여 은으로부터 불순물을 제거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통해 솔로몬은 1차적으로 왕의 자리에 오를 자에게 그의 통치 업적을 무가치하게 만드는 악한 자들을 제하고 그들을 멀리할 것을 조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의 사용하시는 그릇들로서 쓸만한 그릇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안에 있는 찌꺼기와 불순물들을 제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먼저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임받는 그릇이 되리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 무엇보다 제거해야 될 불순물은 무엇이겠습니까? 말할 것도 없이 옛사람에 속한 성품들일 것입니다. 곧 탐심과 교만, 음란과 시기, 질투 등 거듭나기 전에 지니고 있던 온갖 더러운 죄악의 성품들입니다.
6절을 보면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사실 모든 인간에게는 자신을 높이고자 하는 욕망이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찌하든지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반면에 자신을 낮추는 것은 죽기보다 싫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칭찬은 자기가 자기를 높이는 것이 아니며 사람에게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에게 인정받고 높임받기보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8절을 보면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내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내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고 하였습니다. 원문으로 보면 본절 첫 부분에는 나가서 다투나로 번역된 리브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는 다툼이나 분쟁이라는 뜻과 아울러 많은 경우 재판이나 소송의 의미로 사용되는 말입니다. 때문에 대다수의 영역 성경뿐 아니라 공동 번역 성경은 본절을 법정에서의 다툼이라는 의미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본절의 의미를 생각함에 있어서 우선 법정에서의 다툼을 생각해 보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법정에서의 다툼이 있을 경우 결코 서둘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재판은 철저히 증거 위주로 재판되기 때문입니다. 즉 판결의 열쇠를 쥐고 있는 법관은 그저 주장하는 사람의 말만 듣고 마음이 가는 대로 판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상대가 화를 내며 큰 소리로 주장한다고 해서 유리하게 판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 객관적인 입장에서 오직 확실한 증거만을 가지고 판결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당장 화가 난다고 해서 자신의 주장을 입증할 만한 증거나 증인도 확보하지 못한 채 법정에 나가면 낭패를 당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다툼이 있을 경우 결코 혈기를 앞세워 성급하게 나서거나 경솔하게 행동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9절을 보면 너는 이웃과 다투거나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즉 이웃과 어떤 문제가 있어 다투거나 소송 사건 등으로 인해 변론할 때 문제가 되는 요점을 벗어나 불필요하게 다른 사람의 허물이나 약점, 비밀 등을 들추지 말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성도들 가운데에도 어떤 다툼이 있을 경우 자신도 모르게 이러한 행동을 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결코 자신에게 유익을 주지 못하며 오히려 해가 되고 죄가 될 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이러한 어리석은 행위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11절을 보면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장분의 금사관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본문은 누구라도 떠올려 볼 수 있는 한 폭의 아름다운 그림과 같은 비유를 통해서 경우에 합당한 말이 가지고 있는 가치와 아름다움을 효과적으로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즉 가치 없는 말이 범람하는 세태 가운데 타인에게 도움과 용기를 주고 진리를 규명하는 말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선명하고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12절을 보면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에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고 하였습니다. 슬기로운 책망이 있을 때 이를 선하게 듣고 순종할 수만 있다면 이는 보석과 보석의 만남처럼 아름답고 귀한 것임을 교훈하는 것입니다. 13절을 보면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추수하는 날이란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보리 수확이 시작되는 4월 중순부터 밀 추수가 시작되는 6월 초 이후의 기간을 가리키며 이때는 매우 더운 계절입니다. 이 더운 계절에 그것도 곡식을 추수하느라 힘겨운 노동을 하여 숨이 막히고 목이 마를 때 눈이 녹은 차가운 물을 마신다면 얼마나 시원하겠습니까? 따라서 솔로몬은 지금 충성된 사자가 어려운 일을 마치고 돌아와 모든 일이 잘 해결되었습니다라는 보고를 할 때 이를 들은 왕이나 주인의 기쁨을 본절의 묘사를 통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선진들처럼 우리 또한 남은 인생 최선을 다해서 사명을 감당함으로 수확때의 얼음 냉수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창세로부터 예비하신 놀라운 상급과 복을 받는 우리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겸손과 충성의 본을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옛 습관들을 제거하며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분별력으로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충성된 일꾼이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 기도하옵나니 그래서 지금까지 함께 주신 것처럼 이 민족을 친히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100주년을 준비하며 나아가는 창현재단과 창현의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모든 기도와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신 뜻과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들을 이루어가는 주의 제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주의 백성들을 주님을 의지하며 나가게 될 때 특별히 육신의 연약한 자들 가운데 하나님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허락해 주시기 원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하는 자에게 그들에게 필요한 은혜를 날마다 부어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 시험을 치르고 결과를 기다릴 때 하나님 형통의 은혜를 그들 모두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이 땅에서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다시 오실 주님을 세상 가운데 담대하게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는 역사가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 충성된 일꾼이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삶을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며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그의 가정과 산업의 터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위해서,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창현재단을 위해서, 창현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